안 와도 돼. 끝났어. 요즘 너무 좋은데? 나 지금 패가 없어 지금. <laughs> 17연승이야.
나 때문에 패네, 나 때문에.
어. 아 근데 나도 죽을 뻔한 거 형이 초반에 살려줘가지고 진짜 그것 때문에 버틴 거야. 네, 안녕하세요. 린베르노입니다. 오늘 또 더불어 롤체를 좀 진행을 하는데요. 지난번에 항상 동일하게 저랑 같이 하고 있는 이승이랑 좀 진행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지금 패치를 하면서 제가 첫 게임을 좀 진행을 하는데 요즘 좀 바쁘고 제가 또 오늘 녹화한 날짜로 제가 오늘 녹화한 날짜가 이제 5월 17일인데 제가 이제 일요일날 저녁에 점심부터 해서 음식 잘못 먹어갖고 살라가지고 병원 가고 그 다음에 어저께도 회사 휴가 내가지고 쉬고 이러는데 좀 몸 상태가 좀 많이 안 좋네요.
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라.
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좀 녹화를 좀 하고 있고요. 지금 나 14턴짜리 나왔거든? 말자랑 지금 트린담이요?
알 나오는 거는 다 똑같아, 턴제는.
아, 그거는 다 공통이야 그냥? <clears throat>
응, 공통이야.
아, 사람마다 틀린 게 아니구나.
응, 그 판마다 달라, 판마다.
<clears throat> 우선 인피 나오고 직스, 트위치, 화학공학, 신병
아씨,
후방지원, 나이프 애날? 아, 후방지원 3짜리랑 신병이랑 나이프 애날 3짜리.
뭐 나왔다고?
아씨, 후방지원 나오려나?
맛이 없네.
<clears throat>
이 판 이기고 싶어?
그래도 좀 이기고 싶겠지?
이기고 싶어?
어.
진심이야?
어. <laughs>
그럼 나 캐틀 좀 모아줘.
캐트를?
어.
나는, 나이프 애날 뽑을까? 나이프 애날 가보자. 렙업 한번 찍자 그냥. <clears throat> 그게 나을 것 같다. 그러면은 난동꾼 도전자 화학공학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. 허리띠 2개? 자크한테 저거 줘도 괜찮잖아. 워모그.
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.
야씨, 허리띠 3개인 거 실화야?
<clears throat>
그렇지. 근데 용병이 겹치면은 짜증나.
그치.
안 맞을 걸 더 맞아야 되니까.
얘는 요들이네? 얘 좀 많이 아픈데?
기다려, 두 마리 남았어.
버텨질까? 버텨졌다. 얘가 거의 템이 풀템이라 가지고 제 코르키가 <clears throat> 좀 많이 아프더라고. 붙자 붙자.
내가 한 판 졌나?
우리가 한 판 지고 다 이기지 않았어? 형이 한 판 졌지?
내, 내가 한 판 졌을 거야, 한 판.
어. 와, 잠깐만. 도전자의 상징 2개 획득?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나 이거 먹어도?
이거 무지개판이다.
어. 내가 지금 도전자 왕관이랑 뜻밖의 횡재랑 파란색 배터리거든?
나는
파란색 배터리도 나쁘진 또 않고 도전자를 먹어도 나쁘진 않긴 하거든? 돈이 뭐 지금 그렇게 막 필요한 건 아니니까 지금 당장.
그럼 편한 대로 애쉬를 삼성 찍고 갈까?
아, 개고민되네 이거.
어떡하지?
아, 도전자 가자. 이걸 넣어주는 게 좋고. 와, 쇼진 줄만한 애가 퀸밖에 없는데? 퀸한테 줘야지 뭐. 퀸밖에 없으면 퀸한테 줘야지 뭐. 트린 2마리.
삼성 코르키 컷.
어허.
한방 컷.
여기다 빨리빨리 끝났어. 컷! 야씨. <clears throat>
레벨업 안 떴네. 아,
와, 화학공학 왕관이 뜬다고 여기서 또? 이러면 구화학공학을 볼 수가 있는 거잖아 내가 지금. 와, 씨.
그렇지. 트위치랑 빅토르만 뽑으면?
아, 트위치 아까 괜히 팔았네 이러면은.
아, 가봐. 근데 그 전에 애들 다 끝날 것 같아. 애들 피 상태가 <laughs> 그 전에 제가 뽑기 전에 끝날 것 같아, 애들.
편한 대로 가면 됩니다.
아, 천상의 축복 갈래. 저기 좀 땡기기는 한데 그 전에 애들 게임이 끝날 것 같아.
징크스가 나왔네. <clears throat> 징크스한테 저격수 템 줘야겠다. 밤끝이라. 딱 되네. 좋다.
와, 여기 좀 빡센다. 원픽 공주 잡았다. 와, 겨우 잡았다. 원픽 공주.
안 아프게 당함.
나 15연승이야. 와, 미쳤다. 나 이런 적 처음이다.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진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.
왜 트린 삼성 찍었네?
어, 삼성 찍었지.
아하, 확인.
세주도 지금 한 마리 남았는데 하나가 안 나와주네.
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다.
여기서 템 나오는 거에 따라서 저거 해야 되네. 연운. 갑바 좀. 아유, 진짜 템 씨. 연운 2개?
지성으로 엎친다. 씨, 모르겠다. 바위를 빼야겠구나. 바위를 빼면 되겠구나. <clears throat> 레오나가 안 죽어 어떡해? <laughs>
누구 형?
어. 여기 탈론 겁나 잘 죽는데 레오나가 안 죽어.
아이고야.
어, 됐다, 씨. 워익 와서 개같은. <laughs>
다 이기죠? <laughs>
나이스.
지템 잘못 샀네.
자크를 좀 모아볼까?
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.
자크 3마리 나왔어? <laughs> 나 6도전자의 5화공학의 2 난동뿐이네? 웜에. <clears throat>
냉기가 느껴지는.
학자? 마법공학? 마법공학도 나쁘지 않겠는데? 방어 때문에? 안 와도 돼. 끝났어. 요즘 너무 좋은데? 나 지금 패가 없어 지금. <laughs> 17연승이야.
나 때문에 패네, 나 때문에.
아 근데 나도 죽을 뻔한 거 형이 초반에 살려줘가지고 진짜 그것 때문에 버틴 거야. 자크 2마리 남았다. 삼성까지. 와 씨. 자크도 삼성 찍으면은 얘 난리 나는데 얘도.
난 일단
<clears throat>
이렐리아 삼성 나왔는데?
2대 삼성? 자 근데 뭐 이제 와서 거의 게임. 아 근데 쟤는 좀 빡세다. 와 7억신가요? <gasps> 미쳤는데 얘? 얘 근데
얘 죽여야 돼. 같은 팀을 죽여야 돼. 같은 팀을.
쟤 니어 뭐라는 애는 겁나 약한데?
얘 아이디 신고해야 돼.
아 그러네. 네 어머니네?
어, 아이디 신고해야 돼. 아이디 신고. <clears throat> 내가 못 버틴다.
와 나 이래 만난 애였어. 삼성짜리 이래. 나 졌어.
얘 끝났네. 끝났네.
아 끝났어? 다행이다.
이렐 삼성 끝났네.
아 나 용발이나 저거 먹었으면 좋겠는데?
나 카이사 먹을게.
오케이. 나 용발이나 형이 저거 카이사면은 거결도 나빠보진 않았고 용발 뺏겼네? 그러면은 잠깐만 뭘 먹냐? 거결 먹을까? 거결 먹어서 세주나 주자 그냥. 줄만한 애가 얘밖에 없다. 아 워윅 줄까? 제리 나왔어 형.
빠른 발에 빠른 총.
제리 보내줘도 되고.
오케이 바로 보내줄게. 그냥 거결 워윅한테 줄까? 세주 줄까 그냥.
근데 제리템이 없다, 나.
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조합 때문에 그거 하려는 거 아니야? 거결 워윅 세주, 워윅 세주 거결.
그렇지.
아씨 워윅은 근데 거의 버리는 용인데? <clears throat> 아 씨발 세주 주자.
빅토리 이성 간다.
뭐라고? 이거 어우 씨 그건 못 참는데?
빅토리 이성 갔다. 너한테 갔어, 일단.
어?
<clears throat> 빅토리가 세 마리가 나오네.
와 진짜?
어. <clears throat>
안녕, 원픽공주. 얘네 못 이길 것 같은데? 나? <clears throat> 아씨. 아, 8 도전자 못 보겠다. 아, 겁나 아쉽네. 공속 160%. 아씨, 나올 수 있었는데. 두 마리가 부족해.
난 아프게 맞아야지. 제리가 안 나와. 징크스 말고.
<laughs>
아, 징크스 말고 제리! <laughs>
연미보. 왜 원픽공주 나랑 같이 했는데.
끝.
끝. 안녕, 잘가. 고생했어. 아디오스. 아, 겁나 좋았다 이번 판.
아, 내 징크스, 아, 내 제리! <laughs>
<laughs> 까비. 다음 영상 찾아뵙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